오늘은 아부다비의 유명한 금커피를 먹으러 갑니다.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데요. 걸어가면 횡단보도만 바로 건너면 되는데 굳이 차를 타고 가자고 하시네요.
아니, 저 안에서 그냥 또 많이 들어가야 된다니까. 안에 가서도 많이 걸어가야 돼서 더워.
아, 그렇다고 하네요. 네. 짜증 낼라 했는데 지금 요거 카메라 켜가지고 살짝 언어 순환한 것 같습니다. 우와, 여기 되게 좋네요. 우와, 분수대도 있습니다. <gasps> 우와, 엄청 좋아요. Le cafe 맞지?
응.
금커피로 유명한 카페 이름이 Le cafe입니다. 호텔이 엄청 크네요. 우와. 야, 쿠키 하나에 천 원입니다. 크로와상도 있고요. 케이크, 머핀? 머핀은 하나에 팔천 원, 칠천 원 정도 합니다. 저희는 camel burger도 시켜가지고 앞에 이렇게 세팅을 해주네요.
이거 금인가?
어, 진짜?
그러지. Thank you.
Thank you. 맛이 어때요?
고소하이. 처치기네. 이에 금가루 다 꼈죠?
그냥 솔직히
응, 어떤데? 그냥 커피야?
음, 음.
금가루 잘 못 느끼겠지?
두 잔 시켰으면 돈 아까울 뻔했다.
지만 좋은 거 먹고 나는 이거 다 먹다 남은 아보카도.
커피 더 타라. 있잖아.
손을 와 이래 떠노? 담배 끊었나?
수전증. <laughs> 담배 같은 건 핀 적 없거든. 음,
어때?
맛있어요.
금가루 묻어있는데 아직까지. <laughs>
음, 아까 먹으려고.
와이프가 먹다 남은 금커피 짬처리.
별로 안 먹었는데. 맛이 어때요?
금가루 진짜 하나도 안 느껴지네.
맞지?
응. 맛은 그냥 커피 맛이네.
커피 맛이에요?
응.
맞죠?
이걸 얼마? 거의
칠십, 만 이천 원.
아니 칠십오 디람이면 이만 삼천 원 정도 하겠네.
네, 이만 삼천 원, 이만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. camel burger도 시켜봤는데요. 튀김이랑 버거 위에도 금, 금을 뿌려줍니다.
맨손으로 잡아요. 낙타고기.
하지 말라.
네, 낙타고기입니다.
맨손.
하지 마, 이 개야!
지 큰 거 먹으려고 저 조그만 거 잘라주는 거 보세요.
아니다, 이거 삼 등분 할 거다.
아니랍니다. 네, 수고하시고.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어떤, 음,
고기도 생각보다 안 퍽퍽하고 부드럽네.
음, 음. 냄새도 안 나고 맞죠?
음. 맨손으로 잡아서 그런지 더 부드러운 거 같네.
음. 튀김 먹어보겠습니다. 당근인 것 같은데?
당근이라고?
아, 고구마인가?
음, 맞네.
고구마네.
고구마 같다.
음. 맛있어요. 역시 하인즈 케찹 very good.
그건 마트에서 파는 건데.
음. 하인즈 케찹 존맛.
케찹 맛집이고.
음, 케찹 맛집. 제가 그 귀여워서 훔쳐가자니까 촌스러운 짓 하지 말래요. <laughs>
원래 호랑이는 먹을 만큼만 사냥하기 때문에 먹지 않는 건 사냥하지 않는다.
맛이 어때요? 에이에스엠알. 금가루 입술에 묻었어요. 음.
남은 건 집에 와서 먹겠습니다.
<laughs> 머리카락 빠진다, 야.
One hour later.
묻었다, 금.
그릇 뚫리겠다.
여기 금. 여기 금 보이지?
야, 설거지 그만해라. 한 번 더 오자. 한 번 더 데리고 올게. 그만해라. 알뜰하네.
여기 금이디.
그만해라고.
이것도 금이네.
진짜 금에 진심이네. 눈이 지금 금으로 가득 찼네. 어떤데, 금커피?
물 달랬어. <laughs> 이게 헹궈가지고. <laughs> 금컵 별맛 없는데 그냥 몸에 좋을까 봐.
야물다 야물어. 이게 금끼인가 아이가?
맛있네. 그릇 할, 핥으려다가 참았습니다.
안 봐줬노?
아, 한 번 봐줬다. 싹 긁어 먹었습니다.
놀라겠다, 정말.
왜?
생각 같아서.